한눈에 알아본 넌 나의 replica. We don't need to see each other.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아박입니다. 아니 그냥 보고싶진아의 발톱을 먹은 쥐 정도로 생각해 주십시오. 곧 진화를 할 거거든요. Anyway, 오랜만에 화장하면서 수다를 좀 떨어 제끼려고 요즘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과 더 할 말이 없으니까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요거를 써주도록 하겠어요. ESTEE LAUDER. 콩알만큼 짜가지고 모공이 도드라지는 부위들 얇게. 프라이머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요거는 얇게 잘 발리고 좀 치더라고요. 그리고 턱 쪽 여기도 이제 요철이 있잖아요. 여기도 살짝. 아우 더워. 여러분 바람 소리가 조금 들릴 수 있걸랑요? 근데 어쩔 수 없어. 미안해요. 너무 덥다. 백색 소음이라 생각해요. 내가 쪄 죽는 거보단 낫잖아요. 손에 열로 프라이머를 얇게 얇게 인중도 한번 바르다 보니까 얼굴 전체 다 바르네. 파운데이션 늘 먹던 걸로 가겠습니다. ESTEE LAUDER 더블웨어랑 퓨처리스트 거의 1대1에 가까운 비율로 손등 위에서 이렇게 잘 섞어요. 롤리롤리롤리 롤리롤리롤리 피카소 마냥 이렇게 섞어 제낀 다음에 스파츌라로 얼굴 전체 얇게. 제가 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같은 것도 상당히 많고 이것저것 써봤습니다만 쿠션은 쿠션만의 간편함이 있잖아요. 걔 하나만으로 얼굴을 조져버릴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여행 가거나 어디 뭐 출장 갈 때는 좋은데 파운데이션의 정교함, 내 입맛대로 섞어 쓰는 재미, 그거 놓칠 수 없다 이 말이죠. 아 그리고 단발 자르니까 이게 개불편해요. 단발이신 분들 공감할걸? 뒷꼬랑지가 다 묶이지는 않는데 막 목 쪽에 화장하거나 이쪽 라인 쪽에 화장하면은 자꾸 지가 얼굴인 것 마냥 파운데이션을 세벼가. 정말 띠껍단 말이죠. 그리고 요 퍼프. 제가 이거 좋다고 누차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빨리 화장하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균일하게 또 잘 펴진다 또. 그래서 저 조만간 또 살라고요. 그때 한 번 쟁인 거 지금 거의 다 썼거든요. 코 쪽은 너무 빡빡 밀지 말고 살살살살 떠들겨주면 좋아요. 그러면 모공 사이사이로 파운데이션이 쓱싹! 눈두덩이 위에는 남은 양으로 얇게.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무슨 수다를 떨지 인스타 스토리로도 좀 추천을 받고 하면 재밌겠다 싶은 얘기들을 적어놔봤는데 예전에 제가 무물할 때 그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본인이 명품을 너무 사고 싶으시다. 저한테 명품이 없냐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명품이 거의 없거든요. 제가 28세잖아요. 이제 만 27세, 암튼 요 나이쯤 되면은 명품이 한두 개쯤 있을 법도 하고 한데 나는 왜 명품이 거의 없는가? 루나의 컨실러 0.5호랑 0.7호. 0.5호는 하이라이트 들어가는 부위 있죠?
코 꼬다리, 입술 양쪽이요. 0.7호로는 제가 착색된 잡티 조명이 아주 좋네요. 네, 다 날아가서 잘 안 보이지만 착색된 잡티들 위에다가 얹어줍니다. 혈관이 넓어져서 이 붉은 자리. 사실 여기는 컬러 corrector를 쓰는 게 더 좋긴 한데 귀찮아요. 그리고 이 잡티 가려놓은 애들은 약간 픽싱 될 때까지 냅두고 밝은 컬러 바른 거 있죠? 얘네는 빨리 덧칠해줍니다. 아무튼 내가 왜 명품이 없냐면요. 명품 신발 하나, 목도리 하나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때 이제 한창 좀 관심 있을 때 한 2년쯤 전일 거야. 물욕이 좀 차오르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돈 쓰는 걸로 스트레스 풀던. 또 다음에는 뭘 살까? 어떤 명품 친구를 저기 데려와 볼까? 이런 것도 있었는데 제가 물건에 되게 잘 질리는 편이에요. 택배를 시켜놔. 시킬 때 되게 행복하거든요. 그냥 그 시키는 순간 되게 행복해. 그리고 택배가 집 앞에 오잖아요. 그때부터 흥미가 그냥 뚝 떨어져 버려. 그냥 이미 우리 집 앞에 도착한 순간부터 이제 해야 할 일이 되는 거지. 걔를 까서 또 뭐 박스 정리를 하고 이거 생각하면은 또 스트레스야. <laughs> 이상하죠? 명품도 마찬가지인 거지. 갖고 싶은 걸 가졌을 때 오는 만족감, 쾌감, 설렘 되게 짧은 거야. 그래서 그 명품을 샀음에도 불구하고 이 물건으로 인해서 내가 행복해지고 설레고 하는 그 느낌이 굉장히 짧은 거죠. 유통기한이 너무 짧아. 근데 그러기에 가격은 쉽지 않잖아요. 좀 질릴 때마다, 만족감이 좀 떨어질 때마다 계속 새 걸로 갈아치우기에는 내 주머니가 행복하지 못해. <laughs> 내 지갑은 설레지 않는다고. 극한의 가성비충으로서 수지타산이 안 맞는 거예요. 이 돈을 썼으면은 가슴이 벅차고 막 설레고 막 이 포만감, 이것이 오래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자, 그리고 파우더를 늘 먹던 메이크업 포에버로 치겠습니다. 마저 얘기를 이어가자면 그래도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명품 가방이나 지갑 같은 게 있어야 된다. 그런 자리가 이제 생긴다. 이런 말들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맞아. 그런 자리들이 생기긴 해요. 뭐 경조사라든지 일적으로 미팅을 간다든지 어른들을 만나는 자리가 생길 수도 있고 어른스럽고 단정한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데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사실 핑계야. 그냥 내 머릿속에서 <laughs> 합리화시킨 거야. 아, 그래도 그런 자리 가는데 또 그런 거 하나 있어줘야 되지 않겠나. 근데 그 단정함이라는 것이 꼭 명품에서 오는 것만은 아니다. 나는 그냥 사실 명품이 사고 싶었을 뿐이야. 그러니까 명품을 사면 박음질 퀄리티, 소재의 탄탄함, 오래 쓸 수 있는 견고함, 그런 제품력에 대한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내가 굳이 그런 걸 막 하나하나 꼼꼼하게 따져가면서 막 옷 뒤집어 까가면서 이렇게 사지 않아도 어느 정도 이상의 퀄리티가 보장이 된다. 그런 것 때문에 그런 말이 있지 않을까. 제 생각이에요. 쉐딩할게요. 페리페라 V shading. 이거 오키 브러쉬로. 근데 찾아보면 생각보다 그런 기본을 잘 지킨 그런 제품들이 많고, 그리고 나는 그것을 찾아볼 시간이 <laughs> 있는 사람인 거지.
그래서 내 기준 사치인 거예요. 그걸 찾아볼 시간이 없고 굳이 명품을 사도 뭐 내 통장에 크게 타격이 가지 않는다면 저도 명품을 사겠죠? 그치만 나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굳이 나에게 지금 명품 필요가 없겠구나. 그리고 또 그런 중요한 자리들 있죠. 진짜로 내 품격을 지켜주는 거는 나 이 정도 능력 있어? 물론 그런 자신감도 있어요. 없진 않아. 명품인데 없겠어? 있어, 있어. 근데 그걸 진짜 좀 멋있게 보이게 만드는 거는 그 사람 자체의 아우라, 말투, 자세, 태도, attitude라고 하죠. <laughs> 그래서 나는 그걸 먼저 갖춰보자. 그래서 제가 명품이 거의 없다. 이거 브러쉬 진짜 부드럽거든요. 저 전에 위위아뜰리에 갔다가 거기 쌤이 쓰시는 거 보고 따라 산 건데 진짜 부드러워. 거의 미술 학원 마냥 선긋기를 해도 따갑지 않은. 얼굴 전체적으로 윤곽을 잡아주고 항상 턱 쪽 쉐딩은 여기 빛을 비추면은 여기 목 쪽에 여기 그림자가 지잖아요. 이쪽은 거의 이렇게 이어가지고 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시작해서 우아래로, 우아래, 우아래. 브러쉬만 이런 이제 총알 브러쉬. 코 shading and 턱 쉐딩. 얼굴에 바로 갖다 대기 전에 뚜껑에서 문질문질 아니면 털어주던지. 그러면 더 자연스럽게 화장을 할 수가 있겠죠? 코 쉐딩 여러분 다 아시죠? 제가 알려드릴 게 없겠죠? 그리고 제가 또 30대에 <laughs> 가까워지면서 많이 하는 생각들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영양제를 챙겨 먹어야 돼요. 왜냐면 이제 음식을 먹으면서 섭취하는 영양분으로는 HP가 닳아가는 것을 잡아주기가 힘들더라고. 그리고 몸이 흡수도 그만큼 못한다. 제가 진짜 그런 거 못 챙겨 먹는 편인데 최근에 제 돈 주고 영양제를 샀잖아요. 이제 때가 되었어. 그게 느껴져요. 참으로 좀 슬프지만서도 뭐 어떡해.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요. 우린 어차피 다 늙을 거니까. 이렇게 코까지 쉐딩을 하고 턱 여기 입술 바로 밑에 이렇게 살짝 들어간 자리 거기도 음영을 살짝만 줄게요. 그리고 음영 넣는 김에 삐아의 요 펜슬 입술 라인도 잠시 확장 수술 들어가겠습니다. 약간 내 입술보다 위쪽으로 해가지고 원래 제 입술은 여기까지입니다만 느낌으로. 요거는 따로 브러쉬 안 쓰고 그냥 손으로 문질러요. 여기 인중 부분 있죠? 코 밑에 여기 Y. 살짝 Y를 그려주고 뭐 아무 브러쉬나 좀 부드러운 거 가지고 살짝 블렌딩. 그러면 조금 더 장수할 것 같은 깊은 인중 완성! 눈썹은 저 이거 한번 써보려고요. 다이소를 가서 눈썹 펜슬 2개를 샀거든요. 아 추워. 이제 무풍운전으로.
무풍운전을 시작합니다. 바람 없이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예, 그러세요. 오디오 겹치지 말아주세요. 촬영 중이니까요. 근데 이게 손등 테스트를 해봤는데 조금 더 시끄러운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다이소에 가가지고 얘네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되게 좋은 거예요. 삼각형 모양의 펜슬? 결 살려서 그리기가 되게 좋게 생겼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 이걸로 앞머리 쪽은 좀 더 연한 컬러 쓰고 꼬랑지 쪽은 조금 더 진한 컬러를 써가지고 살랑 눈썹을 그려보자고요. 여러분 그리기 전에 면봉으로 한번 메이크업 잔여물들을 닦아주면 더 잘 그려지고 유지가 오래됩니다. 아무튼 제가 요즘 영양제를 챙겨 먹어야겠다는 생각도 하고요. 그리고 비슷한 결로 이제는 생존 운동을 할 때가 <laughs> 왔다. 이거 되게 잘 그려진다. 여러분 이거 맛집인데? 3,000원씩인가 했던 것 같은데 괜찮은걸? 진짜 말 그대로 가성비네. 눈썹도 요즘은 그냥 쉐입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리는 편입니다. 근데 발림성이랑 이게 진짜 좋네요. 아쉬운 것은 화면에서 잘 안 보이는데 색감이 실제로 보면 살짝 주황? 노란기가 조금 돌아요. 그것만 빼면은 진짜 3,000원의 행복이다. 이거 한번 사볼만 하겠어요, 여러분. 요즘 아주 난리인 데는 이유가 있었구만. 그리고 이제 섀도우를 할 건데 하기 전에 블러셔를 먼저 합시다. 왜냐면 블러셔랑 보통 섀도우랑 색감을 좀 맞추잖아요. 블러셔를 먼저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톤을 잡아주고 나면 섀도우를 너무 과하지 않게 할 수 있는 약간의 팁이랄까? 필리밀리 885번 브러쉬, 또 제가 아주 요즘 잘 쓰고 있는 스틸라 블루밍 서울. 블러셔 위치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지잖아요. 네, 요렇게 눈 밑에 underline부터 연결해서 이렇게 아래로 삼각형, 가오나시처럼. 그리고 코끝, 턱끝. 이것도 전에 청담샵 갔다가 선생님이 이 톤 저 톤 안 가리고 베이스로 제일 많이 쓰신다고 해가지고 샀던 건데 이 만만하게 쓰기 진짜 괜찮아요. 요즘은 블러셔를 거의 이걸로만 하고 있다. 아 그리고 이걸로 저 섀도우 베이스까지 해요. 요거 이제 끝에 남은 걸로다가 그냥 이 같은 브러쉬로 약간 무식하게 <laughs> 베이스 섀도우를 따로 안 해도 톤이 한번 잡힌다. 이게 진짜 톤이 탁하지 않고 또 여러 번 올려도 크게 과하지 않은 컬러라서 좋아. 제가 요즘 무슨 생각을 많이 하냐면 운동. 아니 자꾸 이제 그 관심사가 그쪽으로 가게 돼. 그러니까 관심을 내가 갖고 싶어서 가진다기보다는 이제 안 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상황적으로다가 그렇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이제 생존 운동을 하셔야 돼요. 너희는 안 늙을 것 같냐? <laughs> 갑자기 대뜸 시비 걸기. 그래서 제가 최근에 헬스 PT도 다시 끊고 댄스 스포츠도 시작을 했는데 잘 못 가고 있긴 한데 뭐라도 이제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처럼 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직업 자체가 막 몸을 쓰면서 해야 되는 일이 아닌 이상 거의 출퇴근할 때 굳이 굳이 시간을 내서 집 밖에 약속이 있을 때가 아니면은 건강에 도움이 될 만한 그 유의미한 움직임이 별로 없잖아요. 거기다가 나 같은 경우에는 뭐 친구들 만나러 신나가지고 막 쫓아다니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더더욱 활동량이 없는 거죠. 요즘 진짜 운동의 중요성, 필요성을 다시금 많이 느끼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어디서 그런 글을 봤거든요. 사람은 자기 체력만큼 성공한다는 그걸 봤어. 나 좀 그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봐. 여러분 좀 시간 지나봐. 시간 지나면 다 알게 될 거야. 굳이. 그리고 섀도우는 이걸로. 제가 요즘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컬러가 들어있어요. 말린 장미부터 해가지고 조금 채도 있는 그런 핑크 컬러들이랑 아무튼 마음에 들어. 이 색깔 진짜 잘 뽑았어. 그래가지고 요즘 이거 하나로 그냥 끝내버리는데 베이스는 블러셔로 지금 깔았으니까 요 네 번째 있는 요 컬러 요걸로 이제 눈 꼬리 쪽, 언더도 꼬리 쪽 살짝 음영만 넣어줘. 데일리로 막 그렇게 음영을 여기저기 막 다 잡아넣지 않아가지고 그냥 요 정도만 합니다. 요 정도. 제가 진짜 충격받은 게 뭐냐면 그렇게 운동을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PT도 끊고 댄스 스포츠도 시작을 했는데 제가 어릴 때 댄스 스포츠를 했단 말이야. 내가 생각한 예상한 기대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하, 요 정도 해서 그쯤 되면 그쯤 할 수 있겠군 해가지고 갔는데 PT를 끄는 이유도 사실 댄스 스포츠를 하면서 충격받아서 끄는 거거든요. <laughs> 왜냐면 이 댄스 스포츠가 약간 이렇게 탁 힘을 주고 서 있어야 되는 뭔가 꼿꼿하게 쫙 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자세들이 많거든요. 근데 자세도 안 나올 뿐더러 몸에 근육이 없으니까 이걸 못 잡아주는 거예요. 진짜 다리가 요러고 있는 거예요. 내 의지와는 너무 상관없이 있는 힘껏 최대한 힘을 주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막상 그 거울 앞에 비춰지는 건 사시나무같이 떨리는 나의 볼품없는 다리. 사실 이제 재밌는 운동을 하고 싶어서 댄스 스포츠 등록을 했는데 댄스 스포츠를 하려고 봤더니 근육이 필요하더라. 그래서 결국 이제 PT까지 돈을 2배로 썼죠. 그리고 요 컬러, 요거를 가지고 애교살을 그려주겠어요. 눈 이렇게 뜨시고. 재밌는 걸 하고 싶으면 근육부터 길러서 갔어야 되는데 순서가 잘못됐던 거야. 그게 너무 슬프더라고. 우리 뭐 어른들이 그런 얘기하는 거 들어봤잖아요. 아우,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고 이게 내 맘대로 안 되고. 정말 딱 봤을 때의 충격 그리고 슬픔. <laughs> 진짜 슬펐어. 내 뇌 속에 내 자세는 이렇지 않은데 거울이 진실의 방으로. 여러분들이라도 미리미리 하십시오. 난 이미 조금 늦은 것 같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약간 생기를 주고 데이지크의 컨실러 팔레트, 화홍의 156번 브러쉬인데 저는 요 정중앙에 있는 컬러를 쓸 거거든요. 살살살 묻혀서 화장의 퀄리티를 올려주는, 눈썹 밑에 조금 뭐 잘못 그려진 거나 양쪽 대칭 안 맞는 잡티들 위에만 살짝 얹어주고, 여기에 커버력도 좋고 얇게 발려가지고 살짝 얹어놓고 손으로 조금 눌러주면 훨씬 얼굴이 깔끔해 보여.
그리고 그런 생각도 많이 해요. 내가 안 했던 것들 있잖아요. 뭐 못했거나 그냥 시도를 안 해봤었던 것들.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해서 망한 거는 뭐 어떻게든지 경험이 되는데 안 해봤던 거는 미지의 세계잖아요. 할 수 있을 때 해볼 걸 그랬다? 라는 생각? 그래서 차라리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낫다 라는 생각을 요즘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요거 제가 한 3개째 쓰고 있어요. 그레이 렌즈 자주 끼시는 분들은 요거 아주 잘 맞을 거예요. 점막 그냥 싹 채워가지고 꼬랑지는 3분의 2 정도까지만 그려주고 브러쉬로 빼줄게요. 이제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서 끝이고요. <laughs> 인스타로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받았던 수다거리 중에 나의 그 알바썰이 예전에 좀 기억에 남으셨나 봐. 제일 힘들었던 알바. 제가 하면서 진짜 제일 힘들었던 알바는 백화점. 명품 화장품 브랜드. 매장별로 좀 차이가 있고 거기서 이제 같이 일하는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건데 저는 거기가 진짜 제일 힘들었어요. 왜냐면 일단은 첫째로 구두를 신고 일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사회초년생인 나에게는 맞춤 구두 같은 거 없었어. 그냥 대충 뭐 저기 적당히 괜찮게 생긴 그런 거 신고 하루 종일 서 있으면 발이 얼마나 아프겠어. 20대 초반이면 어딜 가도 그거잖아요. 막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언니들보다 더 정자세로 바르게 잘 서 있어야 하는 포지션이었단 말이지. 얇은 타이트한 브러쉬로 꼬랑지를 빼줄게요. 아무튼 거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거기 매니저님이 너무 최악이었어. 해외 브랜드였어요. 그래가지고 제품명이 프랑스어였나 뭐 어디 아무튼 기억도 안 나. 그러니까 이름이 괴상해. 근데 그거를 일주일 안에 전 제품의 이름, 용량, 안에 들어있는 메인 성분 이거를 다 외우라고 하셨는데 외우라고 한 다음 날부터 내가 막 매대 청소를 하고 있어. 그럼 갑자기 무슨 라인 얘기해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청소하다가 에? 라인에 있는 모든 제품명을 다 얘기하고 그건 몇 미리 얼마고 주요 성분 얘기해야 되고 뭐 어떤 사람한테 추천한 쪽지 시험 같은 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깜짝 이벤트도 아니고 진짜. 그럼 뭐 성공하면 상이라도 주든지 잘했다는 말도 없어 아주. 그래서 나는 그게 제일 힘들었어. 결국 스트레스 받아서 빨리 그만뒀는데 사람이 같이 일하는 사람이 진짜 중요하구나를 느꼈어. 그 정신적으로 진짜 힘들었어요. 약간 압박 면접 같은 그 매니저님의 끝없는 거시기. 그리고 끝없는 얼평. 직원들한테 자꾸 너는 어디 수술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 계속함. 정말 배울 게 없었던 어른으로 기억되는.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그려주고 속눈썹을 붙이겠습니다. 럭키래쉬. 요게 아주 맛돌이야. 요거를 앞에서부터 뒤까지 붙이고 언더에만 마스카라를 할게요. 언더 마스카라는 홀리카홀리카 걸로.
그리고 속눈썹 풀은 듀오풀. 요 까만 색깔이거든요. 점막에 촘촘히 붙여주면 됩니다. 보통 가닥 속눈썹들이 띄워서 붙이잖아요. 그렇게 말고 얘는 그냥 다다다다다 연타로 붙이는 게 제일 예뻐. 하지만 여러분이 이걸 너무 많이 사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자주 품절이 되기 때문에 나도 사야 되거든. 하이라이터. 제가 요즘 요거를 아주 잘 쓰고 있거든요. 약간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를 보는 듯한 느낌. 적당히 훌렁훌렁한 브러쉬를 가지고 이 코 여기 콧대 있죠? 중간에 조금만, 그리고 코 끝에, 그리고 턱. 이마는 요즘 안 해요. 그 계절 바뀌면서 이마에 오돌토돌한 게 나가지고 그 요철이 더 도드라져 보여서 이제 입술만 바르면 끝이야. 오늘의 립은 베스트템으로 소개했었던 요 바닐라코의 코랄 컬러 페리페라 워터베어 틴트 소울쿨맛. 일단 코랄 컬러를 먼저 베이스로, 이게 진짜 워터 타입으로 촉촉하게 얇게 발리거든요. 하고 여기 살짝 여기 끝에 브러쉬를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올리지는 말고 살짝 여기 이렇게 빼주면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보여요. 이렇게. 그리고 요게 착색이 되는 동안에 유통기한이 지난 나의 부르주아 립 펜슬 윗입술 여기 사이에 산 있잖아요. 거기만 살짝 올려줄게요. 왜냐? 인중이 짧아 보이고 싶으니까. 그리고 베이스 컬러로 바른 틴트는 저는 항상 면봉으로 살짝 닦아내요. 왜냐면 주인공은 네가 아니기 때문이야. 어바웃톤의 팩트. 제가 수정 화장할 때는 이거밖에 안 쓰거든요. 화장하면서 유분감이 좀 올라온 부분들 살짝 다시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머리하고 올게요.
우리 둘 사이의 텔레파시 바라보고 있는 날 봐. And nowhere, nowhere can I find someone like you. 한눈에 알아본 넌 나의 replica. We don't need to see each other to know that we're on the same wavelength. Oh yeah, why can't we just meet tomorrow? 아직도 넌 아직도 날 찾고 있어. 매일이 매일이 난 네 생각.
예, 예쁜 척까지 어떻게 해봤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이게 제 최선인 것 같습니다. 이 머리로 도저히 뭘 더 못하겠어. 어쨌건 제가 요즘 하는 메이크업은 요렇고요. 또 이제 저 혼자 신나게 수다를 떨어버리느라 아까 해가 쨍쨍할 때 촬영을 시작했는데 분명히 지금 밖이 새카맣거든요. 아무튼지간에 예, 여러분들 보시느라 <laughs> 고생 많으셨고 다음부터는 말을 좀 줄여서 짧게 촬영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힘들어 죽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고마워요. 안녕.